내 아이의 외진 횟수가 많다면 그걸 그대로 인정하지 마시고 담임에게 한 번 더 내 아이의 상태를 확인해 달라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쎈케미입니다. 아, 요즘 어, 재수생들 슬럼프가 많이 시작되고 있죠. 아픈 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자, 재수에서 생기는 병. 제가 재수 삼수했잖아요. 저 그렇게 삼수할 때 장염을 달고 살았거든요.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은 계속 그랬어요. 근데 이게 병원 간다고 해서 낫는 게 아니거든요. 잠깐 멈출 뿐. 자, 재수하면서 일어나는 모든 병은 생겼습니다. 이제 보면 뭐 척추 측만증, 뭐 장 트러블, 뭐 여러 가지 병들이 있는데 희한하게도 이게 휴가 나가면 싹 없어지고요. 그리고 재수가 끝나고 나면 모든 병이 사라집니다. 근데 재수할 때 아프면 문제가 되는 거 외진. 우리 제가 영상에서도 늘 많이 많이 얘기했었는데 기숙학원의 외진 그리고 통학학원의 외진. 병원을 갔다 오면 끝나는데 우리 재수생들 힘들잖아요. 병원만 가면 그렇게 링거를 맞아요. 그리고 의사들도 그렇게 링거를 잘 놔줍니다. 근데 병원은 한 번 가면 계속 가게 돼요, 여러분. 이게 한 번 가면 그 학원을 벗어나서 뭐 공기가 다르거든요. 완전 진짜 신세계 천국. 정말 너무 좋거든요. 근데 외진은 습관인 거라 여러분 멈춰야 합니다. 습관적으로 병원을 다니고 있는 학생들 자기가 알 거예요. 부모님은 몰라요. 부모님은 우리 아이가 공부하면서 아프대요 하면 난리가 납니다. 공부하는 것도 안쓰러운데 아프기까지 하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 그래서 부모님은 잘 모르시니까 아이가 아프니까 병원 갈게 하면 다 보내주라고 하시지만 여러분, 이 영상을 보는 재수생 여러분, 본인들이 참아야 합니다. 본인들이 알잖아요. 이 정도는 병원 안 가도 돼. 그리고 이 정도는 병원 가서 달라질 게 없어. 외진을 꼭 참아야 하고요. 부모님들, 내 아이가 좀 습관적으로 병원을 가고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학원 측에, 특히 기숙학원인 경우 학원 측에 아이 외진을 좀 조절해달라고 부탁하세요. 이게 학원들은 아이가 아프다고 하니까 또 이 아이를 딱 봐도 아, 좀 뭔가 꾀병이야. 얘 나가서 링거 한 대 맞고 햄버거 하나 먹으려고 나가는 거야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이 아픈 애를 외진을 끊었다가 부모님들이 클레임을 걸면 굉장히 곤란해지거든요. 우리 애가 아프다는데 왜 병원을 안 보내요? 진짜 심각해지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? 이게 부모님들의 입장이거든요. 근데 내 아이가 반복적으로 외진을 나가고 있다면 그 중에 아마 칠십 퍼센트는 그냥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부모님들 카드, 아이가 카드를 쓰니까 문자 다 받으시잖아요. 외진의 횟수가 너무 많다고 생각되면 학원에게 얘기해서 외진 조절 요청하시면 학원이 진짜 아플 것 같으면 당연히 보냅니다. 진짜 아파서 나가는 거면 선생님들이 먼저 나가라고 해요. 근데 진짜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은 많이 아파도 외진을 안 나가거든요. 오죽하면 외진 나가면 수업 빠져야 되죠. 그냥 세 시간, 네 시간 하루 반나절이 그냥 흘러가요. 근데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다면 내 아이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진짜 아픈 애들은 어떻게든지 애가 안 나가려고 해도 학원에서 나가라고 해요. 이 아이가 학원에서 계속 참다가 새벽에 아프다거나 크게 아프면 학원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조절을 학원들이 다 하거든요. 그래서 부모님, 오늘의 꿀팁입니다. 내 아이의 외진 횟수가 많다면 그걸 그대로 인정하지 마시고 담임에게 한 번 더 내 아이의 상태를 확인해 달라. 진짜 외진을 가야 하는 거면 보내시되 선생님이 보기에 약간 좀 엄살 같고 필요 없는 외진 같은 건 잘라달라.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아마 학원에서 더 확실하게, 뭐 정확하게 조절을 해줄 거니 부모님들 아이를 믿지 마세요라는 얘기는 안 드릴게요. 왜냐면 저도 재수 삼수 했을 때 그랬지만 그렇게 일탈 행위를 하고 싶은 만큼 힘이 듭니다. 그러나 그 일탈을 잡아주는 울타리가 꼭 필요하고 그걸 학원에서는 할 수 없고 부모님의 요청이 있으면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부모님들 꼭 요청하시고 그 틀 안에서 우리 아이가 더 이 힘듦을 자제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보신 외진의 횟수가 많은 자녀를 둔 부모님들 학원에 요청하셔서 꼭 조절해보세요.